박서진이 제105회 전국체전 폐막식 광고비로 3억 원의 거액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이벤트는 대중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1. 서론. 최근 대한민국 트로트 스타 박서진이 제105회 전국체전 폐막식에서 무대에 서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서는 문화적 현상을 일으켰고, 그 과정에서 그는 광고비로 최대 3억 원이라는 거액을 수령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의 팬들과 대중, 그리고 광고업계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를 통해 박서진이 어떤 과정을 통해 이 성과를 이루었는지, 그리고 그가 대중문화에 미친 영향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 박서진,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다. 박서진은 최근 몇 년간 트로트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입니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은 그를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따뜻한 인간미를 지닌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박서진은 2024년 제105회 전국체전 폐막식에서 화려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그는 이 행사에서 광고비 3억 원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하며 이를 통해 대중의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3. 전국체전과 박서진의 공연. 전국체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스포츠 행사로 매년 수많은 운동선수와 관중이 모여 스포츠의 열기를 느끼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대중의 관심이 다소 줄어들면서 조직위원회는 문화와 스포츠를 접목시키는 방향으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공연은 이러한 변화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의 출연은 전국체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많은 관중들이 스포츠와 문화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4. 광고비 3억 원의 의미. 박서진이 받는 광고비가 3억 원이라는 사실은 단순히 금전적인 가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그가 가진 대중적 인지도와 브랜드 가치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광고업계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출연이 광고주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광고 전문가는 박서진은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호감도를 가진 연예인으로 그의 출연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그의 광고비 책정이 단순한 공연료를 넘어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5. 박서진의 성공 비결. 박서진이 이번 행사에서 큰 성과를 이루기까지의 과정은 그가 가진 노력과 열정 덕분입니다. 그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무대 위에서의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가족에 대한 사랑과 팬들에 대한 애정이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팬들 덕분에 제가 여기 설 수 있었고 앞으로도 그 기대에 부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6. 자선 콘서트와 사회적 책임. 박서진은 단순히 공연 활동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연예인으로서의 역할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선 콘서트를 개최하여 수익금을 청년들의 자립을 위한 복지기금으로 기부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가 음악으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자선 콘서트의 명칭인 모 좋은 95점은 청년들이 사회로 독립해 나아가는 과정을 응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관객들의 폭발적인 성원으로 인해 추가 좌석을 오픈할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7. 박서진의 앞으로의 계획. 박서진은 이번 전국체전 폐막식에서 보여준 에너지와 열정을 바탕으로 전국 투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만큼 최선을 다해 무대에 오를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전국 투어는 많은 팬들에게 그의 음악과 매력을 전달할 기회가 될 것이며 동시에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다재다능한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8. 대중문화와 스포츠의 융합. 박서진의 출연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대중문화와 스포츠가 어떻게 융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그의 공연은 관중들에게 스포츠와 문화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고, 이러한 시도는 향후 다른 대규모 스포츠 행사에서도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국체전 조직위원회 관계자는 박서진 씨의 공연은 스포츠와 문화가 함께 어우러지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문화적 요소를 도입해 전국체전의 매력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9. 광고비 공개의 영향.
이번 박서진의 광고비 공개는 대중에게 그의 가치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공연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 가치와 의미를 담고 있다는 점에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박서진은 광고비 중 일부를 지역사회를 위해 기부하겠다고 밝혔고, 이는 그의 팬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로부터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만큼 그 사랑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며 기부와 나눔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10. 박서진의 팬문화와 사회적 참여. 박서진의 팬클럽은 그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기념하여 지역사회에 필요한 물품을 기부하거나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등 다양한 사회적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박서진이 팬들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보여주는 사례로 그의 인기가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팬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지속적으로 기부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며, 이는 그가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11. 결론. 박서진은 제105회 전국체전 폐막식에서의 성공적인 공연과 함께 받은 3억 원의 광고비를 통해 대중에게 자신의 가치를 확고히 하였습니다. 그는 트로트 스타로서의 위치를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연예인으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의 다양한 활동과 사회적 참여는 대중문화와 스포츠의 융합을 이끌어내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할 것입니다. 그의 여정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이어질지 기대가 됩니다.